네, 저희 투티는 일 대일 화상 영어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바쁜 직장인들을 위해서 어, 개인화된 맞춤형 학습 플랫폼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저는 어, 해외 생활을 오랫동안 했다가 한국에 귀국해서 영어와 중국어 강사로 활동을 하다가 어, 또 잠깐 창업 활동을 하다가 온라인, 에, 오프라인의 어떤 학습의 한계를 보고 어, 온라인 플랫폼을 기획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투티 플랫폼은 바쁜 직장인들을 위해서 정확한 어, 산업에, 어, 비슷한 산업에 계시는 튜터님들과 매칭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학습자님들이 원하는 학습 자료를 어, 데이터를 활용해서 제공을 해드려요. 어, 이러닝의 어, 지금 단점이 수동, 수동적인 학습으로 이루어져서 학습자님들이 교육비를 내고 교육을 학습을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self, self tracking이라고 어, 학습자님이 성인이잖아요. 그래서 비즈니스인들이 뭔가 어, 게임을 진행한다기보다는 내가 학습을 한 단계 한 단계 했을 때 그 어떻게 내가 학습을 했는지를 트래킹을 할 수 있도록 게임화되어 있고, 이제 내가 잘 학습을 했을 경우에 어, 배지도 받고 재밌게 새로운 어, 이러닝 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 저희 플랫폼에 보면은 그 학습 자료라든지 토론 위주로 돼 있어요. 저는 토론의 학습이 굉장히 어, 언어를 빨리 어, 터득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발표입니다. 저희는 어, 숙제를 예를 들어서 학습자님들이 이제 클래스가 끝나고 한 주제에 대해서 어, 발표를 준비하게 합니다. 그래서 발표를 준비함으로써 음, 언어 어, fluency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우선 저희 베타 버전이 이제 초반, 올해 초반에 나올 거고, 어, 베타 버전이 나오면 저희 이제 어, 엠오유를 체결한 저희 기업들과 어, 사용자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저희의 서비스 플랫폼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킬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한국의 이러닝 시장의 그 교육, 영어 교육 시장은 굉장히 뜨거워요. 어, 저희가 타겟으로 두고 있는 시장은 어, 바쁜 직장인들, 그들에게 고급 영어를 제공해드리는 겁니다. 어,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직장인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영어에 대한 학습, 어, 학습은 사실 한국에서 많이 부족하다고, 부족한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그 시장을 저희는 타겟으로 두고 있어요.
우선 저희 투티 플랫폼은 정말 어, 학습자님들한테 필요한 플랫폼으로 성장하는 게 저희의 타, 목적이기 때문에 어, 우선 작년부터 워크샵을 진행을 했어요. 어, 튜터들 대상으로 워크샵도 있지만 튜터들과 이제 우리 학습자님들이 어, 무료로 그냥 참여를 할 수 있는 워크샵을 진행을 했는데 어, 이 워크샵으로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게 되었고 어, 지속적으로 이 커뮤니티를 성장을 시켜서 어, 저희 투티의 커뮤, 어, 사용자들을 모을 생각입니다. 투티는 현재 어, 기업들을 대상으로 어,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저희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파고다와는 저희가 협약이 되어 있는데 어, 함께 협업, 어, 협업을 할 생각입니다.